아유, 안녕하세요. 카메라 앵글이 좀 거시기하네요. 근데 그 카메라 앵글 그 안에서도 이제 약간의 이런 뭐, 어, 재미가 있네. 예, 그냥 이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헤어스타일이 아닌데 뭐라도 하나 덮어 써야겠어. 예. 자, 자, 자. 예, 좀 낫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 예, 일명, 예, 자칭 특파원, 미국 특파원 Woolly Bully입니다. 반갑습니다. 충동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어, 금요일 불금 아이가 파이어. 예, 불금 아이가. 예, 불금. 한국은 불토, 미국은 불금. 예, 지금 출근길이고요. 예, 오늘도 어김없이, 예, 출근하고 있는데 집에서 또 요즘 점점 게을러져요. 아, 운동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예, 뱃살만 늘고, 예, 아우, 요즘에 유방이 얼마나 흔들리는지, 예, 유방이 아유 말도 못하게 흔들리네. 그래서 가슴 좀 이게 좀, 예, 살이 왜 나는 유방으로 붙죠? 희한하지. 그래서 운동도 좀 해야 되는데 날도 덥고 이러다 보니까 침대에서 둥글둥글해, 그리고 소파에서 뒹굴뒹굴해. 예? 개똥 주울 때 좀 몇 번 앉았다 일어섰다 하고 계속 누워 있습니다. 예, 조금 이제 운동도 좀 하고 다이어트도 좀 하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살이 찌니까, 예, 아이씨, 얼굴도 커지고, 예, 볼따구살도 커지고, 예, 화면빨도 안 받고, 그래서 운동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땀도 좀 빼고. 그리고 오늘, 어, 지난번에 제가 그 김구라 남희석, 남희석 김구라 저격, 예, 일방적인 저격에 대해서, 어, 잠깐 뭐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근데 나에 대한 이제 소신을 이제 얘기를 한 거고, 예, 예, 반대적인 그 의견도 많으실 텐데, 예, 영상이 뭐 노출이 안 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 이제 뭐 눈치를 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딱히 이제 뭐 저에 대한 이제 영상에 대한 이제 반박 댓글이라든지, 예, 그런 건 사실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인상적인, 어, 댓글 하나가 상당히 큰, 어, 긴 장문의 댓글이었는데, 예, 그분도, 그분 또한 저하고 이제 같은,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분하고 또 댓글로서 또 자기만의 생각, 나의 생각을 또 이렇게 또, 어, 얘기하면서 이런저런 이제 얘기를 했던 좋은, 어, 그냥 소통이 되는, 예, 그런, 어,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기회였던 것 같-, 같고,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또 이제 또, 어, 관련된 거를 또 다른 뭐 소식이 없나 하고 이제 저도 이제 다시 이제 한번 알아봤는데, 어, 뭐 둘 다 맞아요. 예, 뭐 남희석도 그렇고 김구라도 그렇고 둘 다 잘못한 거는 없습니다. 예, 각자의 그 뜻을 어, 다 장단점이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오늘 하고자 하는 말은 뭐냐면, 어, 최양락 씨가 어, 했던 말에 대해서 그게 이제 재조명이 되더라고요. 예, 최양락 씨 개그맨, 원로, 원로 개그맨이라고 하죠. 예, 옛날 그 개그맨 최양락 씨가 했던 말에 대해서 어, 재조명이 되면서 아, 정말 어, 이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그거에 대해서 오늘도 한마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사실은 어, 김구라 씨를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그, 어, 공영방송 방송 삼 사 어, 이, 에서 이 그런 캐릭터가 사실은 없어요. 예, 예전에 그 인터넷 방송에서 욕하던 사람이잖아요. 예, 욕방하던 사람인데, 예, 어떻게 좀 인기를 얻어가지고, 어, 공영방송으로 들어오면서, 어, 일단은 욕은 안 하지만 그래도 직선적이고, 예, 그렇게 이제, 어, 허를 찌르는, 예, 감히 누구도 그렇게 말을 할 수 없는데 시원하게 질러면서 모두가 공감을 하고, 예, 웃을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그런 이제 캐릭터를, 예, 어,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캐릭터를 호불호가 심해요. 좋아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좋아하고, 예, 싫어하는 사람들은, 예, 상당히 싫어합니다. 예, 그렇게 이제 뭐, 어, 너무 그 직선적이고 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배려 없이, 어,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는 좀 이제 좀 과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야, 진짜 이런 캐릭터는 이제, 어, 유일한 캐릭터다. 아무도 안 하는 걸 한다. 어, 그래서 그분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정말 호불호가 있는데, 어, 일단은 어떤 사람을 사, 어, 게스트를, 어, 얘기를 할 때 직선적으로 얘기를 해서 그거에 대한 호, 그, 어, 호감을, 긍정적인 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 웃음을 만드는 그런 직선적인 토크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 최양락 씨가 이제 말한 게 뭐냐면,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그것을 지적을 했을 때, 어, 웃음을 만드는 그런 캐릭터는 좋긴 좋은데, 사실은 그 지적을 당한 당사자도 같이 웃을 수 있는, 예, 그런 개그가 진정한 개그가 아닌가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 얘기 뜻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김구라 턱이 주걱턱이잖아요. 그래서 턱을 지적을 해가지고, 어? 뭐라고 개그를 했을 때 사람들이 호응을 해서 웃었어요. 하지만 김구라 씨는 어떻게 보면 자기의 그, 어, 단점, 자기의 그 뭡니까? 예. 이제 그거를 이제 어 찝었을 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기분 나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직선적으로 찝되 어 당하는 사람도 같이 웃을 수 있고 관객들도 같이 웃고, 예, 기분 좋게, 기분 좋지 않게는 하지 말고 기분 좋은 한에서 어, 다 같이 웃을 수 있는 그런 개그를 하면 좋지 않겠냐, 이제 그런 얘기를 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아, 참 맞다. 어, 우리는 참 아무 생각 없이 김구라가 어, 얘기를 했을 때 어, 직선적으로 속이 시원하게 그냥 웃어버리고 나, 넘어갔지만 사실을 그것을 어, 당하는 어, 그 당사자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굴욕적이기도 하고 어, 자존심 상하는 그런 어, 아픈, 예, 과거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관객도 웃고 사회자도 웃고 게스트도 웃고 같이 웃을 수 있는 그런 개그를 하는 것이 사실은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 최양락 씨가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예, 아마 저도 조금, 예, 무슨 말인지는 이제 조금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근데 이제 사람 사는 게 그게 이제 그 다 이렇게 충족시킬 수는 없어요. 그죠? 예, 사람 사는 게, 예, 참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이 기회에 우리 또 김구라 씨도 또 한번 뒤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돼서 될 것 같고, 예, 남희석, 남희석 씨한테도 어, 내가 조금 어, 좀 오지랖이 어, 오버한 거 아닌가? 어, 내가 좀 오지랖이 좀 넘었나? 그래서 좀 욕도 많이 먹었을 텐데 남희석 씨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도, 예, 지금 뭐 개콘이라든지 웃찾사라든지 전부 다 이제 없어졌잖아요. 스탠딩 어, 꽁트 개그 프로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많은 개그맨들이 이제 쓸 자리가 없고 코로나 십구 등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공연도 이제 많이 없어지고 그랬는데, 정말 그분들이, 예, 우리나라의 그 코미디언들, 어, 우리나라 국민들을 웃음을 만들게, 웃게끔 만들어줬던 그 고-, 개그맨들이 앞으로도 좀 점점 더, 어, 잘 설 자리가 많고 그분들이 발전해 나가고, 어, 우리나라 국민들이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기까지는 울리불리고요. 예, 내일은, 어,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바이바이. 충똥. 여기까지 고맙습니다.